자, 천이백팔십칠 번입니다. 를 요거를 X축 방향 M만큼 Y축 방향으로, 야, 이거 진짜 <laughs> 축이란다. 축 방향으로 N만큼 편이동한 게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우선 얘 이제 표준형 만들겠습니다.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일은 영. 요 세 개, 세 개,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되겠고요. 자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. 그 다음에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 넘어가면 십육 되겠죠. 그러면 이게 어, 마이너스 일 콤마 이가 되겠고요. 반지름은 사라는 게 되겠죠. 자, 이거를 갖다가 지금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이동했을 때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한다 그랬죠. 대략적으로 그림 그리면은 쉽게 지금 뽑을 수가 있을 겁니다. 잠시만요. 어, 오케이. 자, 됐어. 어, 오케이. 한 칸만 더, 한 칸만 더. 자, 됐습니다. 자, 뭐 다른 거 필요 없이 옮기더라도 변함없는 거는 어, 반지름이 사라는 건 변함없죠. 그럼 여기는 지금 반지름 사짜리 원인데 X축, Y, Y축에 접하니까 당연히 사 콤마 사가 되겠죠. 사 콤마 사. 그리고 반지름 사. 끝났죠. 이거 뭐가 됩니까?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사의, 어, 요거 알제곱이죠. 십육. 그래서 이제 사 콤마 사로 이동하는 거죠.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동하는 거니까 X축으로 몇만큼 이동했겠습니까? 마이너스 일이 사가 되려면 오만큼, X축으로 오만큼, 요게 이제 M 되겠죠. M. 자, 이가 사가 되려면 Y축으로 이만큼 이동했겠죠. 그래서 엠 마이너스 엔, 그래서 몇이 되겠습니까? 삼이 됩니다.